The moment of truth. The winner of the Champions Cup.
있다. 5, 6, 7, 5, 6. 그렇죠. 말하기 너무 힘들고요. 널 믿을게.
그러면 패스 다시 하고.
그치, 맞아요. 스윙을 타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안녕하세요. 스윙 댄서 문입니다. 스윙 댄스를 굉장히 즐기고 있는 한 사람이에요. 수강생들 만나서 수업하기 직전에 필요한 그런 어떤 강습 자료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강습 내용들을 좀 준비하고 있었어요. 스윙 재즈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스윙 재즈 중에서 또 린디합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은 지금 린디합 초급 수업을 듣고 있어요. 스윙 댄스는 1920년대부터 시작한 이제 재즈의 춤을 추는 댄스로서 뭐 여러 가지 장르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첫 번째로는 뭐 제가 좋아하는 장르부터 이야기하자면 린디합, 그리고 찰스턴, 그리고 발보아, 그리고 블루스, 그리고 쉐그. 그 밖에도 리듬을 표현할 수 있는 탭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다양하게 좀 다이나믹하게 추는 비밥도 있고 뭐 여러 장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게 이제 스윙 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5, 6, 7.
그럼 또 안 맞지?
왼쪽부터죠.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윙 댄서 홍진이 이제 티거라는 예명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문님과 같이 파트너십을 맞춰가고 있는 팔로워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띠별 커뮤니티가 있었는데 제가 처음 이제 커뮤니티에 있었고 그 문님이 그때 양기문님이 마진 이제 나중에 들어왔는데 그때 들어오게 되면서 저희가 이제 스윙 댄스에 여러 가지 대회들이 있는데 그 대회에 함께 이제 나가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게 되면서 처음 인연을 사실 맞춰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각 춤마다 다른 이제 매력들이 있는데 스윙 댄스에서는 제가 느끼는 매력은 약간 통통 튀는 약간 발랄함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다른 춤도 너무 재밌고 좋지만 스윙 댄스 <laughs> 린디합을 못 벗어나는 이유가 이 발랄함을 진짜 놓을 수 없어서 계속 추고 있는 것 같아요. 강습 저희가 준비하는 시간은 이제 빌드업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차근차근 하나부터 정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여서 두세 시간은 기본으로 정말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잠깐만. 이쪽이었던 것 같아. 처음에 이쪽 하나. 아, 이쪽은 저기구나. 아, 이쪽은 아니다. 3, 3, 5, 6, 7, 3, 5, 3, 5, 6, 7, 4, 2, 3, 5, 6, 7.
1, 2, 3, 5, 6, 7, 8, 2, 5, 6, 7, 8. 스윙을 한번 하긴 해야 돼. 지금은 그냥 6 카운트 두 개에다 서클로 마무리했잖아. 그러면 아주 모자라죠.
네. 그러면 6 카운트를 하나만 한 번만 하는 게 아닐까? 어때요?
1, 2, 3, 4, 5, 6, 7, 8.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이제 동호회부터 시작해서 이런 학원들, 이런 형태를 많이 찾아와요. 근데 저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 허리를 다쳤던 적이 있어가지고 거의 디스크 수술한 이후에 좀 재활 목적으로 맨날 재활 운동하는 게 너무 지겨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즐겁게 재활을 하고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던 게 전 찰스턴을, 지터벅에 있는 찰스턴, 그걸 좀 배워보고자 처음에 왔던 게 저의 시작이었어요. 강사가 된 계기는 사실은 이제 이게 너무 즐거웠는데 이렇게 즐겁게 계속 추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다 보니까 처음엔 취미로 했다가 점점 특기처럼 되고 이 특기가 나중에는 좀 삶에 되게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는 이제 이렇게 스윙을 하고 있는 스윙 라이프가 이게 취미인지 아니면 이게 일상인지가 사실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이 이걸 즐겁게 하고 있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걸 좀 그냥 삶의 일부처럼 해봐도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1, 2, 3, 4, 5, 6, 7, 8.
Hi hi. <laughs> 자, 오케이.
점수 어때 좀 도와줄까?
명찰들이 다 있네요.
괜찮아? 내 거도.
승땡이 거.
<laughs> 내 거도.
승땡이 거.
내 거 여기 있어. 찾았어.
우리 일찍 온 멤버들은 일찍 왔으니까 먼저 좀 약간 좀 평상시 궁금한 거나 이런 것도 먼저 봐줄까 봐요.
좋아요.
하이루.
안녕하세요.
청키 hi.
오랜만. 일찍 왔네? 왜 이렇게 일찍 왔지? <laughs> 아니, 기록이 아니야. 지금 맞게 왔어, 시간. 8, 4시 맞게 왔어. 연습합시다, 같이. 이것저것.
조금 연습 괜찮았어?
오늘 뭐 이제 basic을 토대로 하는 강습 내용이긴 한데, 동호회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약 7주차 정도, 6주에서 7주 정도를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그 배웠던 내용들을 토대로 이제 동기들과 그 학급 친구들끼리 졸업 공연을 준비를 해요. 이제 졸업 공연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 많은 곳에서 그동안 배웠던 걸 가지고서 이렇게 보여주고 또 스스로를 조금 더 기록도 남기면서 기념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졸업 공연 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요. 그걸 축하해주면서 사진도 찍고 그런 자기의 그런 과정들을 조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죠. 오늘은 그 졸업 공연 직전에 마지막 막강 날입니다. 넥타이, 넥타이. 모아서 같이 이제 클리닉 형태로 해봅시다. 일단 오늘은
오케이, 오케이. 몸풀기 스스로 하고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스트레칭 할 거예요?
그냥 바로 합시다, 오늘은. 자, 모여볼게요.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 모여볼게요. 어?
팔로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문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정말 스윙 댄스라는 거에서 물론 모든 강사분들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겠지만 좀 더 이제 deep하게 생각하고 또 정말 사랑하고 있다는 걸 느껴요. 이제 보통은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사랑하는 것보다 이 스윙 댄스를 더 사랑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온 몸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여기에 집중하고 있는 게 정말 느껴지는 댄서거든요. 그러면 저도 같이 거기에 동화돼서 사람과 사람, <laughs> 저 사람을 좋아하듯이 정말 스윙 댄스, 린디합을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문님의 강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빌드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되게 복잡한 루틴도 그 빌드업을 통해서 이 수강생들이 모두 그 루틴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 빌드업이 문님의 강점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도 그 부분을 respect하고 저도 다른 파트, 이제 팔로워적인 파트 면에서도 그런 빌드업을 이제 추구하려고 합니다.
쌤들이 사실은 강의 형태로 계속 하다 보면은 뭐 내용들의 강의 내용들은 뭐 주워 담고 거기에 또 막 이론 같은 수업들을 계속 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막 해보면 또 안 되는 것들 많잖아요. 그런 어떤 좀 직접적인 피드백이 어려우니까 쌤들이 직접 서클로 들어가가지고 같이 좀 해보면서 직접적인 피드백들 있죠. 나는 이런 거 좀 안 된다. 그래서 약간 지금 멤버들 수만큼 좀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가장 내가 궁금해했던 거 한 가지, 가장 궁금한 거 한 가지씩 해가지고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해보는 시간 가질 건데, 조별로 만나서 조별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룹별로 만들어서 쌤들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 중에서 그 연습들 자기가 가장 근래에 좀 궁금했다. 나는 뭐 다른 거 모르겠고 스윙 아웃만 가져가겠다. 나는 인사이드가 그렇게 안 되더라. 나는 Free turn이 모르겠다. 난 총체적 난국이어서 솔직히 뭘 질문해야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bounce와 기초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중에서 내가 이제 좀 궁금해하는 것 위주로 좀 이게 궁금증을 좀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쌤들 근데 그거 정도 하나 정도는 계속 궁금증을 가져가고 있어야 우리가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좀 이 시간을 아깝지 않게 쓰려면 어쨌든 지금 좀 바로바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리더 팔로워 만나볼게요. 서클도 파고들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방향성이 확실히 옆이어야지 되고, 파고들고 약간 옆쪽, 미안해, 미안해. inside는 약간 손의 위치가 약간 옆쪽이면 더 좋아. 그때 아팠던 데는 어때? 좀 괜찮아? 그때 아팠던
아, 그냥 근육만 뭉친 거여가지고 치료받고 이제 약 먹고 하니까.
아, 그때는 근육만, 괜찮았어? 괜찮았어? 다행이다. 좀 걱정 많이 했어.
<laughs> 강습생들은 아마 문님을 되게 귀여운 쌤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왜냐면 수업 시간 내에 문님이 되게 장난도 많이 치고, 물론 진지할 때는 엄청 핵 진지하지만 그 진지함 속에서 즐거운 강습을 해야 된다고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귀여운 모습도 많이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사실 문님은 진지한 모습이 더 많아요. 하지만 그건 강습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조금 이제 귀여운 모습을 연기로 표현하고 있죠. 문님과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일주일에 3번 정도 이제 강습을 하고 있어요. 그 3번의 이제 강습을 준비하려다 보니까 거의 매일 새벽 시간을 조금 사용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좀 줄어서 한 이제 4번 정도의 이제 새벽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대회 준비나 그런 거 할 때는 새벽 시간을 항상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강습을 할 때는 조금 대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한편에 둘이 있을 때는 조금 더 저에게 사람 대 사람으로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지쳐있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은 보통 수강생들한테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연습을 하다 보면은 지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모습들도 이제 노출시켜주고 조금 더 서로가 편안해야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잘 준비할 수 있게 돼요.
파고들면서 간만 매치하는 거 해볼까요? 1, 2, 1, 2, 3, stop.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이파이. 한번 더 해볼게요. 상황과 스타일과 음악의 표현 따라 계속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두 개 다 할 수 있어야 된다가 리더의 로직입니다. 리더의 룰이고요. 1, 2, 3, 4. 오케이, 좋아요.
보세요, 보세요. 1, 2, 3, 4. Pivot 소리 나나요 지금? 네. 마음으로 들리죠? 그러니까 약간 피벗이 진짜 이동되고 있어서 상대방이 팔로우가 이렇게 걸어주고 있을 때 이 친구가 나랑 같은 각도로 이렇게 나를 이렇게 걸고 있어서 몸이 돌아가는 게 느껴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깨 포인트, 여러분 자꾸 지금 이렇게 매달리면 안 돼요 라고 얘기했던 포인트가 뭐냐면 내 어깨가 내 지금 골반, 내 배꼽의 위치보다 내 어깨가 뒤로 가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돼요. 내 어깨가 내 여기 지금 배 위치 있죠? 내 배꼽보다 뒤로 갔는지. 그건 뭐예요? 무조건 매달린 겁니다. 기대고 매달리고 등 누운 거예요. 다시 한번 내 몸을 움직이지 않고 나를 타겟으로, 대신에 나를 대충 잡으면 손 나를 일부만 잡기 때문에 아프겠죠? 그렇기 때문에 날 전체를 감싸줍니다. 포근하게. 선생님들의 그런 마인드는 다 다를 수 있는데요. 저랑 이제 같이 함께하는 티거 선생님의 마인드는 저희가 준비했던 것들을 그냥 탁 던지는 형태가 아니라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을 최대한 많은 멤버들이 저희가 추구하는, 저희가 생각하는 방향성과 같은 의도에 맞게 최대한 그거를 공감할 수 있도록 많이 풀어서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게 제일 포인트고요. 강습생들 중에서는 못하는 사람은 없다가 저희가 생각하는 추구하는 추구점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좀 저희 제자들, 강습생들을 좀 단정짓지 않으려고 하는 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좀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모든 멤버들이 공평하게 저희들과 함께 시간을 갖기를 좀 바라는 게 저희들의 소망이죠.
팔로워를 굉장히 배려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예전에 처음 만났을 때는 그런 리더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합을 맞춰가다 보니까 점점 더 이제 저에게 좀 팔로잉을 하면서 추는 리더가 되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리더의 강한 문, 내가 리딩을 해야겠다, 리더다, 약간 이런 게 되게 강하게 느껴졌었는데 현재로는 제가 하고 싶은 것도 기다려주고 또 본인이 하고 싶은 것도 표현하면서 서로 잘 절충해가는 느낌이 들어요. 소셜 할 때마다. 그러니까 약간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한 사람이 하면은 귀담아 들어주고 또 내가 하고 싶을 때 잘 치고 들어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희가 이제 린디합이 사실은 소셜 댄스를 기반으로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소셜을 하기 위해 수업을 듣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습이 사실 소셜을 위한 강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자들이랑 출 때는 항상 이제 제자들이 뭘 원하는지 좀 그 티칭한 거에 맞게 조금 그날 그 소셜을 하려고 하고, 사실 그렇게 하다 보면 항상 제자들이 물어보거든요. 쌤 재미없지 않아요? 저랑 추면? 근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제 social 댄스 출 때 루틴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바에서 항상 많은 음악들이 흘러나와요. 그 음악들과 함께 추기 때문에 전혀 지루하지 않는데 항상 걱정을 하더라고요. 제 제한된 루틴에 춤을 추면은 쌤이 심심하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또 음악을 듣고 있고 그 음악 안에서 같이 social을 하기 때문에 전혀 지루할 틈이 없는 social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outside도 나가긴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원래는 몸풀기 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반복 자체가 몸풀기라 생각하고서 차분하게 한번 가볼게요. 카운트로도 해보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손을 한번 잡아보고 우리의 오늘 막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쌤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돌아옵니다. 꼭.
이거 해주면 안 돼.
그 중에 가장 팔로우분들이 지금 대표적으로 대부분 많이들 조금 놓치고 있는 거, 좀 명절 쉬고 오고 막 또 아니 좀 social 못했다가 해서 좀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직선 못 지켰을 때 그때 우리가 variation 선택의 그 나의 그 상황들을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보면은 리더가 뭐 forward 할 수도 있고 outside 할 수도 있고 backward 할 수도 있고 사이드 할 수도 있고 뭐 텍사스 할 수도 있고 free turn 할 수도 있고 막 별거 할 거잖아. 근데 이 선택의 폭을 내가 내 스스로가 그거를 놓치는 경우가 뭐냐면 직선의 길을 선택하지 않을 때예요. 자, 보세요. 나는 지금 초급 팔로우입니다. 여긴 초급 리더죠.
리더!
자, swing out 할 건데 variation 뭐 되게 많죠. 지금 5가지 넘었죠. 뭐 하고 싶으세요? 말하지 마. 뭐 하고 싶으세요?
뭐든 하고 싶어요.
오케이, 그거를 하고 싶어요.
네.
최소 3개 할 거예요. 3개. 5, 6, 7, 1, 2, 3, and 4, 5, 6, 7, 2, 2, 3, and 4, 5, 7, 3, 2, 3, and 4, 5.
어렵네요. 어우씨.
이거 어때요? 어때? 어때? 애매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직선을 지키셔야 되는데 직선을 지키기가 사실 진짜 어려워요. 그리고 직선 또 지켰다가 부딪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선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일단은 그런 팁을 좀 드릴까요? 오늘은 좀. 직선을 지키는 리더와 직선을 지키지 않는 리더를 구별해야 되죠. 먼저. 팔로우 입장에서는. 뭔 차이가 있을까요? 나의 경험에서는 어때? 비켜준다. 맞아요. 지금 우리 미연이가 네, 비켜준다고 얘기했어요.
Yes. 미연이.
비켜준다. 또 비켜주면 일단 직선 내 길을 확보해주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내가 못 믿고 갔는데 비켜주네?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조금 더 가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직선 잘 지켜주는 리더는요, 하박부터 들어옵니다. 이 하박이란 건 뭐냐면 깊다는 얘기예요. 깊게 만나서 멀어져요.
깊게 들어와서 멀게 씁니다. 그게 바로 직선을 지켜주는 리더의 특징이에요. 다 보세요. One, two. 깊었다가 멀어져요. 이런 느낌을 받아보면 안정감을 받고 포근한 느낌 받죠? 직선을 지키려고 하셔야 되고, 근데 직선을 지켜야 안 부딪힙니다. 직선을 지켜야. 그래서 직선, 직선 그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또 팔로우는 자기 길을 계속 인지시키고 리더한테 내 길 여기 하라고 말해야 돼요.
두렵고 망설여져서 자꾸 직선을 못 만들 때 그때 내가 일단 내가 먼저 알아차려야 돼. 내가 지금 직선을 안 만들고 있구나. 직선을 지키기 위한 타겟이 필요한데 첫 번째는 시각 타겟. 가슴을 보거나 목젖을 보고 간다. 어? 그럼 리더들은 알아요. 돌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시선 가는 방향으로 대부분 가거든요.
Sweep을 하면서 one, two 했을 때 내 길이 앞이 아닌 이 사이드를 선택하는데 이 sweep을 하면서도 길은 앞이어야 돼요. 계속 가는 길은.
좋은 질문이었어요. 오늘 한 건 했네. 일찍 왔는데 오늘 한 건 했다. 그치? 그 뭐지? 지금 이런 경우는요, 여러분들 뭐가 맞을까요? 이거는 사실은 배려가 의도치 않게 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직선의 길을 지켜주려고 했는데 나는 배려했는데 배려의 타이밍이 맞지 않았죠. 그쵸? 근데 팔로워들은 이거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공감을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비끼는 거는 맞아요. 근데 팔로워 입장에서는 언제 나한테 오라고 하는 신호일까요? 락 스텝 할 때. 자, 그럼 락 스텝 해볼게요. 락 스텝. 이거 신호일까요? 자, 봐보세요. 한번 rock step. Rock step. 신호일까요? 락 스텝 이후에 뭐가 발생해요? 이 기준점에 이동이 발생됐을 때 그때 뭐예요? 이동한다는 신호가 확실히 오죠. 락 스텝을 아무리 부드럽고 길게 최대한 접었다가 <laughs> 길게 한들 전달되지 않고 결국에 길고 마지막에 걸리는 요 힘으로 전달되죠. 그러면 거기까지가 뭐예요? 앞에는 별로 그 앞에 화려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앞에 뭔가 뭐 준비가 많아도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제일 중요한 건 팔로우 입장에서는 결정적인 신호는 결국 이 기준점이 이렇게 갔냐, 아니면 이 기준점이 이렇게 했냐, 이 기준점이 이렇게 했냐.
이동했냐? 안 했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팔로우 길입니다. 팔로우 제가 정말 잠깐만 잠시만 우리가 라인을 만들어줄까요? 한 분이 한 번만 도와주세요. 여기 이렇게 해서 약간 요 정도 이 팔로우 어깨 넓이로 딱 이렇게 손을 한번 이렇게 걸어주세요.
제 어깨 넓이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요 정도. 요게 지금 보니까 티쌤의 어우
넓나요?
좋습니다.
한 어깨 해야지.
비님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 괜찮네요. 자, 이 상태가 이게 지금 뭐예요? 팔로워의 길이에요.
근데 내가 돌기도 전에 넘기려고 하는 순간 얘가 먼저가 되면은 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보면 팔을 넘긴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넘기는 포인트 지점이 결국 이만큼의 허들이에요.